오붓하게 한잔하며 취중에 확인한다.
리정혁 씨 혼자 뭐 하고 있어?
한잔 하갔어.
콜이지.
소주라서
취하네.
다행이군.
다행이라고?
한마디 하고 싶어서. 당신이랑 여기 있고 싶다고.
나 술이 깰라 그래.
깨면 안 되는데.
안 깼어요. 하고 싶던 말 다 해.
당신이랑 결혼도 하고 당신 닮은 아이도 낳고.
난 딸이 좋은데.
난 쌍둥이.
또 깰라 그래.
결국 아들을 낳았죠?
안 깼으면 좋겠는데.
알았어. 계속해요. 또 뭐 하고 싶은데?
피아노.
콘서트 열어줄게. 아예 예술의 전당을 사버릴까?
진짜 많이 취했구만.
완전 취했다니까.
당신 늙어가는 거 보고 싶소. 그때도 이쁘갔지.
당연하지. 그거 보려면 오래오래 내 옆에 있어야겠다. 근데 리정혁 씨 술 취하니까 더 내 스타일이야. 술은 앞으로 집에서만 먹는 걸로.
끽합시다.
킥하는 거야 진짜? 약속. 도장. 복사. 포티. <laughs>
이렇게 이 둘은 서로의 마음을